자, 일로 와가지고 이번에는 어, 함수의 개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함수의 개수. 어, 이거 시험에 잘 나와. 어, 함수의 개수. 자, 이거다. 함수의 개수. 그래서 일단 어, 함수, 함수 쉬워. 그래서 선생님이 한번 예를 들어볼게. x에서 x에서 어, y로 함수가 있다 이거지. 어, 함수가 있어. 그러면 x가 뭐니? 정의역이라 그래. y는 공역. 자, 모르면 선생님이 한번 예를 들어볼게. 여기 x가 있습니다. x에 만약에 원소가 하나, 둘, 셋 이렇게 있다 이거지. 그럼 y를 한번 그려볼게. y, y, y. 음, y. 자, y. 자, 여기에 한번 볼게. 음, 여긴 A, B, C, D 이렇게 어, 네 개가 있어. 그럼 한 함수가 뭐냐면 어, 정의역의 각 원소에 해당되는 게 공역에 한 개씩 대응하는 거다 이거잖아. 근데 좀 이거 복잡하잖아. 그러면 이것만 알아. x에서 화살을 쏘는데 x가 함수가 뭐야? 어, x에서 화살을 쏘는데 어, 한 개씩 한 번. 뭐라고? 한 개씩 한 번. 자, 한 개씩 한 번. 이걸 갖다가 함수라 그래. 그럼 만약에 일에서 A로 갔어. 일에서 A로 가고 일에서 B로 갔어. 이렇게 막, 어, 요렇게 됐어. 이거 함수야? 아니야? 아니에요. 예. 한 개씩 한 번인데 여기는 두 번 쌌지? 이거는 함수가 아니다. 그래서 한 개씩 한 번 다 싸야 돼. 그럼 만약에 일이 A로 갔어. 어, 일이 A로 갔어. 그 다음에 일이 A로 갔는데, 음, 일이 A로 갔어. 음. 그럼 이가, 이가 만약에, 어, 한 개씩 한 번이니까 딱 한 번 썼어. 이가 C. 근데 삼 번이 그냥 바보 같아가지고 안 썼어. 이거 함수야, 아니야? 어, 함수가 아니에요. 함수는 그래서 한 개씩 한 번 하면 만약에 삼이 C로 간다. 이것도 함수예요. 여기 두 번 선택됐어도 함수가 돼요. 왜? X에서 화살을 쏠 때 X가 정의역이라 그러는데 정의역은 한 개씩 한 번이에요. 한 개씩 한 번. 자, 한 개씩 한 번, 한 개씩 한 번, 한 개씩 한 번. 두 번 욕심 많아가지고 두 번 쓰면 안 됩니다. 또 바보처럼, 바보처럼 안 쓰면 안 돼. 아까처럼. 그래서 이걸 갖다가 함수라 그래. 그럼 여기에 함수에 이 이런 함수가 있어. 어, 그럼 여기에서 함수의 함, 수의 어, 개수를 한번 구해보자 이거지. 자, 이거 어떻게 하냐면 이게 뭐냐면 어, 중복순열이라 그래. 중복 음, 순열이야. 그래서 만약에 X에서 화살을 쏘잖아. X에서 화살을 쏴. 그럼 X가 한 개씩 한 번이니까 총 몇 번 쏠 수가 있니? 전체가? 전체가 어, 세 번이잖아. 어, 세 번. 음? 세 번 요렇게 쏠 수 있어. 그럼 만약에 일 번에서 쏠 수 있는 가지수 총 몇 가지야? 어, A, B, C, D. 어, A, B, C, D 해가지고 네 가지가 올 수 있겠지. 자, 이도 한 개씩 한 번만 쏘면 돼. 여기 중복이 일어나던 말던 간에. 자, 이도 갈 수 있는 게 뭐야? A, B, C, D. 총 네 가지. 그 다음에 삼도 갈 수 있는 거 몇 가지? A, B, C, D. 어, 네 가지다. 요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뭐야? 사의 삼승이 되지? 그래가지고 육십사다 이거야. 그래서 이게 중복순열 관점에서 보면, 자, 여기를 가던 어, 중복을 허락해가지고 네 개 중에서 세 개만 뽑으면 되겠지? 그럼 만약에 세 개를 뽑았는데 만약에 A, A, A가 걸렸어. 그럼 이건 어떤 뜻이야? 일도 A로 가고 이도 A로 가고 삼도 A로 가는 거지? 어, 그럼 만약에 여기에 A, B, A가 걸렸어. 그럼 뭐야? 일은 A로 가고 어, 이는 B로 가고 삼은 A로 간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이게 중복순열이 되는 거지. 그래서 이걸 갖다가 어떻게 표현해? 서로 다른 어, 몇 개가 있니? 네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어, 몇 개를 뽑는다? 세 개를 뽑는다. 이거 계산식은 사는 그대로 써주고 삼은 올라가면서 작아지면서 어디로 간다? 지수로 간다. 해가지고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는 육십사. 하하! 그래서 함수의 개수는 뭐다? 중복순열이다. 이해되십니까? 어, 왜? 함수는 한 개씩 한 번 쓰는 거야. 한 개씩 한 번. 얘도 한 번, 얘도 한 번, 한 번. 그럼 총 세 자리를 뽑는 거니까. 해가지고 여기 네 개 중에서 세 자리를 뽑아. 그럼 만약에 뽑았으면 이렇게 만약에 뽑았지? 그럼 일 번은 A에 대응시켜주고 이 번은 B에 대응시켜주고 삼은 A에 대응시켜준다. 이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함수의 개수는 중복 순열이다. 이거지. 또 너네 교과서 같은 데 보면 또 뭐가 나오냐면 일 대일 함수가 나와. 일 대일 함수. 일 대일 함수가 뭐야? 해가지고 이건 나는 예전에 애들 가르칠 때 어, 지금도 가르치고 있고 어, 먼저빵 함수라고 그래. 먼저빵. 응?
어, 예전에 선생님이 발명한 건데, 어, 먼저 빵 어, 함수 이거지. 먼저 빵 함수 해서 어, 먼저 먼저 선택하면 다른 사람이 못 본, 어, 넘보지 못하는 거야. 어, 먼저 빵. 어, 먼저. 그럼 만약에 일이 이게 뭐냐면 일 대일 함수가 일이 만약에 A로 갔어. 그럼 이는 A로 갈 수 있어? 없어? 못 가. 어, 못 가, 못 가. 해가지고 서로 다른 걸 선택해야 돼. 해가지고 만약에 일이 먼저 A를 선택했다. A는 A를 절대 선택하지 못해. 어, 어. 그래서 삼도 A를 절대 선택하지 못해. 그래서 일 대일 함수를 갖다가 먼저 빵 함수라 그래. 어, 선생님이 쉽게. 그러면 뜻은 뭐냐? 어, 정의역에서, 어, 정의역에서 공역을 선택할 때, 어, 서로 다른 걸 선택하라. 어, 이거지. 어, 이거지. 그럼 이거는 뭐가 되니? 그것도 쉽게 이해하기 위해서 한번 선생님이 예를 들어볼게. 자, 여기에서 봐봐. 어, 세 자리가 있지. 어, 세 자리. 세 자리가 있다. 자, 사건 진행을, 어, 그래도 얘가 먼저 있으니까, 자, 일 번부터 요렇게 이 번, 삼 번 요렇게 가겠다. 그럼 일 번이 갈 수 있는 경우는 몇 가지가 있니? 하나, 둘, 셋, 넷. 어, 네 가지가 있다. 그럼 만약에 일이 A를 갔다고 해. 그럼 이는 A 가, 못 가? 어, 못 가지. 그럼 A는 몇 개 갈 수 있어? A 못 가니까 B, C, D 해가지고 세 개 갈 수 있다 이거지. 세 개. 그럼 만약에 일이 A로 가고 이가 어, A 못 가니까 B로 갔다고 해봐. 그럼 삼은 어디로 가야 돼? C 또는 D. 어, 이거지. 그래서 두 가지. 어, 이거 보니까 뭐야? 서로 다른 네 개 중에서 순서를, 어, 순서를 고려해서, 어, 세 개를 뽑아 일렬 배열하는 거지. 그래서 이걸 갖다가 뭐야? 이거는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가 된다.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이게 뭐냐면, 자, 이것도 뜻이 뭐냐면, 순서 있게, 어, 중복 허락 하나 안 하는 거야. 왜? 먼저 빵이니까. 먼저 선택을 하면 다시는 선택을 못해. 먼저 빵 함수니까. 그래서, 자, 여기서 만약에, 어, 중복이 없는 거야. 그럼 만약에 B, 어, 그럼 B 선택 못해. 어, 그래서 일, 배열을 한 거야. 순서대로 A, C. 그럼 이건 뜻은 뭐야? 일 번을 갖다가 일은 B로 갔다는 거야. 일은 B로 갔다는 거고, A는 뭐야? 이가 A로 갔다는 거야. 그럼 뭐야? 여기는 C면 삼이 C, 삼이 C로 갔다 이거야. 그래서 일 대일 함수는 중복 순열이 아니라 그냥 순열이다. 그래서 이거 할 때 함수의 개수 나오면 함수의 개수, 함수의 개수, 함수의 개수는 파이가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어, y, y, 어, y의 개수를 써주고 여기에 정의야 화살 쏘는 거, 어, x를 써주는 거고, 자, 일 대일 함수는 먼저방 함수고 이건 순열이 된다. 순열, 순열, 순열은 p지. 자, 여기도 y의 개수를 써주고 y의 개수를 써주고 여기에 x의 개수를 써준다 이거지. 그러니까 이거 y가 몇 개 있어? 어, 네 개, p, 삼. 똑같지? 똑같지? 자, 봐봐. 이것도 뭐야? y. y가 몇 개 있어? 어, 네 개. 네 개. 자, x가 몇 개 있어? 일, 이, 삼. 세 개. 이거 계산은 뭐야? 어, 서로 다른, 정의부터 할게. 서로 다른 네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세 개를 뽑아서 일렬 배열하는 거다 이거지. 그래서 여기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사 곱하기인데 이거 할 때는 사를 써주고 얘가 쭉 올라가면서 작아지면서 올라가. 그래서 지수로 간다 해가지고 여기는 뭐가 되니? 사의 삼승은 십육 곱하기 사는 육십사가 된다. 그럼 여기 일 대일 함수의 개수는 어, 순열인데 뭐가 되니? 사, 삼, 십이, 스물네 가지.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 예제 문제 풀고 오늘 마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두 집합 x가 있고, x가 있고, 어, x가 뭐니? 삼, 사, 삼, 사가 있고, y가 있다 이거지. y. 자, y는 뭐니? 하나, 둘, 셋, 넷인데 A, B, C, D. 그래서 함수의 개수. 어, 함수 아까 뭐라 그래서 함수의 개수는 아까 설명했습니다. 어, 순열인데 어떤 순열? 중복. 순열이다 이거야. 그런데 함수의 개수야. 함수가 뭐야? x에서 화살을 쏠 때 한 번씩 한 번, 어, 한 번씩, 한 번씩, 한 번 이거지, 한 번. 해가지고 두 번 나가면 함수 아니에요. 또 바보처럼 안 쏘면 함수 아니에요. 한 번씩 한 번이에요. 한 번씩 한 번 이거지. 한 번씩 한 번. 그래가지고 아까 문제 풀 때 어, y의 개수, 응, y의 개수 사, 네 개 먼저 오고 파이가 오고 그 다음에 x의 개수 하나, 둘 어, 이거란 말이야. 이해돼? 그래가지고 계산할 때 사에 이가 올라간다 했어. 어, 십육이다. 어, 잘 모르겠으면 잘 봐봐. 한 번씩 한 번이야. 한 번씩 한 번, 한 번씩 한 번. 그럼 x는 한 번씩 쏘니까 총 두 개를 쏠 수 있단 말이야. 어, 그래서 서로 다른 네 개 중에서 어, 네 개, 어, 네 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두 개를 뽑는다. 어, 이해되지? 그럼 만약에 여기에 중복 허락하니까 A, A가 왔다고 해봐. 그럼 이거 뭐야? 삼이 A로 가고 사가 A로 갔다는 거야. 이해되시지? 어, 그럼 만약에 여기에 어, C, D가 왔다고 해봐. 그럼 삼이 C로 가고 어, 사가 D로 갔다는 거야. 이해되십니까? 함수의 개수는 어떤 거? 중복순열. 자, 그 다음에 일 대일 함수입니다. 일 대일 함수. 일 대일 함수. 이걸 갖다 뭐라 그랬어? 먼저빵 함수지? 먼저빵 함수. 응, 함수. 그래서 먼저 선택하면, 먼저 선택하면 다른 사람이 선택 못해. 그래서 선택할 때 다 다른 거를 선택해야 돼. 이게 뭐야? 일 대일 함수. 먼저빵 함수. 어, 먼저빵 함수지. 자, 먼저빵 함수는 뭐라 그랬어? 순열, 순열, P야. 그래서 똑같아. Y의 개수가 총 네 개지? 어, 그 다음에 X의 개수, 어, 두 개 하면, 어, 서로 다른 걸 뭐니? 어, 사 곱하기 삼 해가지고 십이가 됩니다. 이해되십니까? 그것도 똑같아. 어, X가 한 번씩 한 번이 함수는 함수니까 한 번씩 한 번 해가지고 두 자리를 어, 요렇게 뽑는 거란 말이야. 뽑는데 이제 순서가 있는 거지. 어, 순서가 있어. 만약에 A, 어, 중복 순열 아니에요. 그래서 A를 선택했으면 여기서 A 절대 선택 못해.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A, C가 오면 삼이 어, A로 가고 삼이 A로 가고 어, 사가 이렇게 C로 이렇게 간, 간다는 뜻이야. 알았지? 그래서 이게 먼저빵 함수는 뭐다? 순열이다. 그래서 중복 순열 아셨죠? 다시 해볼게요. N, 파이, R. 이거 뜻이 뭐예요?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R개 뽑아 일열 배열하는 거, 순서 있게 일열 배열하는 것입니다. 계산할 때는 N이 어, 좀 커지고 R은 올라가면서 작아져. R. 이거지? 해가지고 N 곱하기 N 곱하기 N 곱하기 쭉 하다가 N 총 몇 개? R개. 자, 오늘 여기까지 중복순열의 수개팡이었습니다. 안녕!